아, 왜?
아, 이게 맞지.
어, 노래방 컨셉.
아, 그래?
여러분 안녕하세요. 어, 노래 좋아요. 비지엠 좀 틀어주세요.
네.
아, 아, 생각해보니까 저작권 때문에 안 된다.
아, 제가 근데 네, 제가 가수 초빙석을 한번
아,
네.
했는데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오늘
잠시, 네. 일단은 의건 씨는 앞에 보세요.
네, 앞에 보시고요. 네, 앞에 보시고요.
네, 뒤에 보지 마세요.
제가 설명을 해드릴게요. 지금 제가 안의건 씨 매니저, 매니저로서 지금 동행을,
아니, 이건 씨 매니저인데 운전 안의건 씨가 하네요.
네, 동행을, 제가 면허, 면허가 없거, 면허가 없거든요. 면허가 없거든요, 제가.
네.
그래서 근데 이제 또 가수분께서 이렇게 함께하고 있으니 제가 이렇게 한 번씩 가다가 노래 부르는 시간을 가진단 말이죠.
예. 그렇죠. 우리 차례방.
네, 그래서
차례방.
아, 아, 아.
그래서 일단
일단은 그 우리
네, 첫 번째로 저희 세 명이서 일단 한번 분위기를 띄워본 다음에 이제 솔로 무대가 있으니 한번 기대를 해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네. 아, 지금 저 너무 재밌는 게 안의건 타이쿤 지금 이제 하는 기분이라서 안의건 큐
네, 안의건 키우기 했던 노래, 의건형 노래 들어볼 수 있는 거니. 네.
오늘 들어볼 수 있는 거니?
네. 어, 오늘 코너명 오늘 들어볼 수 있는 거니.
거니?
아, 들을 수 있는 거니?
네. 네. 한번 첫 곡은 이제 김현우 선배님의 나와 같다면 한번 저기 노래방으로 한번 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첫 곡 뭐죠? 가시죠.
또 없는 그런 날에 너만 혼자 집에 있을 때 넌 옛 생각이 나는지 그럴 땐 어떡하는지 또 우울한 어떤 날. 근데 언제까지 내가 부르는 거야?
마저 내리고
우리가 듣던 노래가
잠시만, 잠시만요.
네, 잠시만요.
잠시만요. 잠깐만. 어.
네, 저, 노래가 중지됐습니다.
잠깐만요.
전화가 왔습니다. 아, 네.
네. 잠깐 정비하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이게 전화를, 전화를 받을 수가 없는데, 지금.
네. 잠시만요.
노래할 준비하세요.
네. 정비를 좀 제대로 하고.
노래 틀어줄 수 있어요?
잠시만요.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시 처음부터 할게요.
중간부터 해요. 물건이 노래, 그, 저 못해요, 이건.
안 나오지. 필 받아 안 나오지. 너의
음, 좋아요.
나는지
그럴 땐 어떡하는지 또 우울한 어떤 날
비마저 내리고
아니, 이거 목소리 안 들린다. 볼륨 줄여, 볼륨 줄여.
우리가 듣던 노래가 라디오에서 나오면 나처럼 울고 싶은지 왜
가자!
왜
자꾸만 후회되는지 나의 잘못했던 일과 너의 따뜻한 마음만도 생각나. 와우, 예. 어, 기분 좋네요.
아!
네, 이 절 해주세요.
또 우울한 어떤 날 음, 비마저 내리고 늘 우리가 듣던 노래가 라디오에서 나오면 오, 나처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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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울고 싶은지 왜 자꾸만 후회되는지 나의 잘못했던 일과 너의 따뜻한 마음만도 생각나. 우와, 아리고!
나와 같다면
오!
왜 내 맘과
우와!
똑같다면
예!
나에게 오면 돼. 나 위해 이어진 내 맘 자리로
예!
아우, 첫 번째 곡 안의건 씨가 부르는 나와 같다면.
좋아요.
이 번, 삼 번 곡 다 준비됐죠?
네. She's Gone까지만 이제 의건이 형 한번 들어보고, 네, 일단 다음은 조곤 씨랑 저랑 한 곡씩 하고, 네, 그 정도까지만 오늘 한번 해볼까요?
예. 오케이, 오케이. 예, 좋아요, 좋아요.
아, She's Gone 좀 마지막에 하면 안 될까요?
네.
제가
아니, 지금 하셔야 돼요.
네, 네,
She's Gone이요?
안 돼요, 지금 해야 돼요.
지금 하세요.
아, 조금 쉬어도 될 것 같긴 한데.
네, 아니, 안 돼, 안 돼.
안 돼요, 안 돼요.
안 돼, 안 돼. 그 빼는 거 이제 모두가 이제 지쳤어요.
네.
아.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반응, 지금 혹시 반응이 어떤가요, 지금?
아, 난리 났어요. 채팅창 좀 읽어드릴게요.
네, 네.
올보컬 그룹 나인티오원. 주원이 귀 멀었다는데요. <laughs> 의건이 보컬로 밴드 만들어 오는 거 아니야.
아니, 뭐, 그러면, Tears She's Gone 중에 고르세요.
Tears She's Gone 중에
아, 아니, 근데 She's Gone은 이따가 할 거고요.
아니, 그 Tears She's Gone 중에 고르세요. 운전해, 운전,
그래, Tears 어때? 듀엣 한번 할까요, 일단?
Tears.
네.
오케이, Tears 원키 맞죠?
Tears.
네, 역키로
네.
아, 원키로 갑니다.
가는 거예요. 네. 정말, 사실은 두 키 정도 올리긴 하는데, 네, 근데 이게 지금 안
아, 두 키로 올린다, Tears를.
네.
되니까 일단 그걸로 하겠습니다.
아, 아니, 근데,
하시고, 운전에 집중해주세요.
네.
아시겠죠?
예.
앞에 보시고,
안전운전에 집중하세요.
두 손으로 운전하시고, 네.
안전히 모시겠습니다.
와.
아무리 신나도 좀 춤은 지양해주세요.
네.
네. 두 손으로 운전해주시고.
원, 투, 쓰리, 포.
뺑!
아무 일도 내겐 없는 거야. 처음부터 우린 모를 거야.
후드 내려!
넌 그렇게 나 놓아줄 수는 없겠니.
그렇지! 후드 내리고!
이제라도 나를 잊어야 해. 그런 모습 쉽진 않겠지만 아직 나 기다리는 나 너를 알아 마음이 아파.
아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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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
차라리 나를 미워해.
어, 뭐해? 아, 뭐해, 뭐해, 뭐해?
아, 이제 그만 내게 미련 보이지 마.
다시 넌 나를 찾지 마.
너로 인해 아파할 테니까.
와.
잔인한
야!
나를 욕하지는 마. 잠시 너를
택할 거야. 이제는 마. 내 사랑아
내 안에 있어.
예!
않을 거야. 슬픔이 가기까지 사랑해.
아, 좋아. 여기까지.
아, 좋았습니다.
아, 좋았습니다.
아, 네.
아, 주원씨. 주원씨 어떤 것 같아요?
저는
주원씨 보고 얘기해줘도 돼요, 주원씨?
저는 저는 다른 세계의 사람 같아요, 이 사람이.
아니, 주원씨 지금 왜 이렇게 텐션 낮아요?
저는 좀 이게 보조, 운전 보조 역할을 해야 되기 때문에.
네, 주원씨 근데 흥이 안 나요, 주원씨.
네. 흥이 안 난다고요?
네, 주원씨 흥 좀 내주세요.
제가 지금 주원이 자리였으면 진짜 난리 났어요.
네.
아, 네, 의건 씨는 운전해주시고요.
네, 집중해주시고. 자, 그러면은 어떻게 저 울랄라 세션의 달의 몰락 한번 해도 될까요?
어, 주원씨 하나 불러주는 거예요? 가시죠. 저 듀엣 가겠습니다. 어, 후드 내리세요.
저는 그런 거 몰라요.
아니요, 후드 내리셔야 돼요. 저한테 레슨 받았잖아요.
레슨곡은 아니잖아요. <laughs> 봐주세요.
알겠습니다.
후드 안 내리셔도 상관없는데 그 소리를 뒤로 내주셨으면 좋겠어요. 이렇게 위, 위로 이렇게.
알겠습니다.
울랄라 세션. 달의 몰락. 빠라빠빠라 빠라빠빠라 빠라빠빠라.
나를 처음 만났을 때도 그녀는 나에게 말했지. 탐스럽고 이쁜 저 이쁜 달.
I like the moon to party, she like the moon to party.
나랑 매일 만날 때에도
그녀는 나에게 말했어.
탐스럽고
이쁜 달이 좋아.
그녀가 좋아하던 저 달이
Sustain!
그녀가 사랑하던 저 달이
음 유지!
지네 달이 몰락하고 있네.
부르르 삐
나를 무참 미쳐버릴 때도 그녀는 나에게 말했지. 탐스럽고 이쁜 저 이쁜 달.
I like the moon party, she like the moon party.
붙으셔야 돼요. 잠시만요. 운행 안내 좀요.
아, 길 제가 알아요. 제가 설명할게요.
탐스럽고 이쁜 달이 좋아. 그녀가 좋아하던 저 달이,
턱 당겨!
그녀가 사랑하던 저 달이 지네 달이 올라가고 있네. Play that funky music.
세베르베 베이비!
Play that funky music. Play that funky music.
베베르베베베베베르. 아, 직진! 오! 사랑하던 저 다리 그녀가
사랑하던 저 달이
지네
달이 올라가고 있네.
지네 달이 몰락하고 있네. 빠바바 후!
아, 와, 좋습니다. 마지막 한 곡하고 이제 끝내보려고 하는데요.
네, 이 다음 출구로 나가셔야 돼요.
네.
이거 말고 다음 거요.
장관 씨 한 곡 하시죠?
저요? 저 방금 계속 고음 부분 제가 다 해주고 있잖아요.
네, 네. 저는 원래 고음 불가라서 저음 가능이라서.
<laughs> 알겠습니다. 뭐 할까요?
네, 뭐, 뭐,
아, 여름인데 여름 안에서 한번 가요.
여름 안에서 한번 할까요?
듀스 가요, 듀스. 아, 우리 차례방 컨텐츠 좋네. 여러분, 어떻게 의건씨 노래하는 거 처음 들은 기분이 어때요? 바뀐데 이어폰 사이로 새어나갈까봐 무섭다.
아직 새어나갈 거 많은데.
준비됐어요?
네.
안 보여요. 어디예요?
아니에요, 왼쪽.
왼쪽이요.
가겠습니다.
오, 왼쪽이요.
위치 먼저 설명 잘 해주세요.
빠빠빠라빠빠빠빠빠빠빠빠. 언제나 꿈꿔온 행복이 여기 지금 내게 시작되고 있어. 이렇게 나를 사랑했던 내 마음을 넌 받아주었어. 어, 내 기분만큼 파란 하늘과 시원한 바람 둘이 내게 다가와. 나는 이렇게 직진하세요. 하늘은 우릴 향해 열려있어. 그리고 내 곁에는 네가 있어. 환한 미소와 함께 서 있는 그래 너는 푸른 바다야.
바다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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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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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같은 시간 속에 이렇게 함께 있는 것만으로도 난 좋아. 행복한 미소에 네 얼굴 나 더 이상 무얼 바라겠니. 저 파란 하늘 아래서 너와 난 여기 이렇게 사랑하고 있어. 나는 이렇게 행복을 느껴.
One, two, three, four.
하늘은 우리 향해 열려있어.
주원이 고!
그리고 네 곁에는 내가 있어.
내 곁에는 내가 있어.
파란 미소와 함께 서 있는, 그래 너는 푸른 바다야.
Yeah! 사랑해 사랑해 난 너를 사랑해.
아, 여기 색소폰 솔로인데 여기 진짜 죽이는데. 네, 여러분. 이렇게 사실 여행을 가는 거면 좋겠지만 귀가 중입니다.
네, 클로징, 클로징 멘트 하면서 이제, 네, 어떻게 이렇게 인사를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 페이드아웃 좀 해주세요. 네. 아, 저기요. 페이드아웃 해달라고요.
아, 페이지 아웃 했어요.
아니, 페이드아웃 천천히 하시라고요.
아, 이거, 이거 핸드폰이라서 조금 했어요.
아니, 그냥 하세요.
알겠습니다.
예.
다시 올릴게요.
예, 천천히 하세요. 페이드아웃 천천히 하세요.
네.
네. 아직 멘, 멘트, 멘트 안 끝났잖아요.
네, 네, 알겠습니다.
네.
하나씩 할게요.
네.
운전하세요.
네, 여러분. 여기까지 굴미디어와 함께 즐거운 시간 보내셨나요?
다음에도 또 즐거운 시간 보내러 저희랑 함께해요. 네. 지금 노래방 컨텐츠 이거 재밌네요. 다음에 또 한번 기획해봐가지고 우리 코너 한번 갈래요?
아, 좋죠.
코너.
코너 한번 가요.
코너 가서는 마음껏 저희 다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근데 영업 중단 왜 하냐면 지금 집에 거의 다 왔거든요.
네.
귀가를 내일 하시라는데 <laughs> 지금 다 와가지고 이제 예, 집에 가서 저희끼리 좀 쉬고 있겠습니다.
네.
아, 오늘 영상통화 팬사인회 했는데 많은 분들 만나뵈서 너무 반가웠고 오늘 이렇게 라방도 잠깐 그렇게 해서 좀 끼고 싶었어요.
네.
또 인사해가지고. 네.
감사합니다.
네, 오늘도 좋은 밤 되시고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네.
여러분 안녕.
안녕. 좋은 밤 되세요.
안녕.
좋은 밤 되세요.
빠이빠이.
바이바이.